자, 개역성경의 없음 구절, 자, 구절만 없어진 것이 아닙니다 라는 초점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완벽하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없어지면 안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결코 없어질 수 없다고도 하셨죠. 자, 그런데 우리가 개역성경, 개역개정판 성경 등을 보면 많은 구절들이 사라져 있습니다. 이 없음이라는 구절이요, 총 12구절이 개역성경에 있었고, 그를 이은 개역개정판에도 그 없음 구절은 그대로 이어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통째로 한 구절이 없음 이렇게 표기가 돼 있어요. 자, 여기를 보면 없음 구절에는 무엇이 사라졌는지 우리가 하나씩 보고요. 또 그게 구절만 사라진 것이 아니라는 것, 그 의미에 대해서도 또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찌하여 우리는 그를 쫓아낼 수 없었나이까? 라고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이 쫓지 못하던 마귀를 예수님께서 쫓아냈거든요. 20절에는 이제 제자들을 책망하시는 장면이고요. 21절은 그 이유를 설명해 주십니다. 하지만 이런 종류는 기도와 금식에 의하지 아니하고는 나가지 아니하느니라 라고 했어요. 자, 마귀 들림이 굉장히 심할 때, 그럴 때는 기도와 금식이 필수적이다. 이렇게 지금 예수님께서 알려주시는 장면인데, 이 부분이 21절에 있는 부분이 개역성경에서는 통째로 사라진 부분이죠. 또한 어떤 구절이 사라졌냐면요, 마태복음 18장 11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신 이유를 간결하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이는 인자가 잃어버린 자를 구원하려고 온 것이기 때문이라 라고 했어요. 자, 구원받지 않은 모든 사람들은 잃어버린 자죠. 근데 잃어버린 자를 예수님께서 구원하러 오셨다. 그것이 아주 간결한 예수님의 초림의 목적이었습니다. 자, 이 역시 개역성경에는 없음이라고 되어 있죠. 통째로 사라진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마태복음 23장 14절에 보면 종교 지도자들에 대한 책망과 심판이 있어요. 자, 그런데 이 부분이 통째로 사라져 있는데요. 위선자들인 서기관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아, 너희에게 화가 있기를 바라노라. 이는 너희가 과부들의 집들을 삼켰고 거칠애로 오래 기도하기 때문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더 심한 영벌의 심판을 받으리라. 하나님께서 종교 지도자들에게 엄청난 경고를 하시는데 이 부분 역시 통째로 삭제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에는 마가복음 9장 42, 44, 46 이렇게 지옥의 심각성에 대해서 설명한 구절인데요. 여기서 그 세 구절 중에 두 구절이 통째로 삭제되어 있습니다. 그곳에는 그들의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이 구절이 세 번 반복되는데요. 셋 중에 두 번이 사라져 있어요. 성경에는요, 성경 해석학에는 반복의 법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일부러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일부러 반복하시는 장면이에요. 또 특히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어떨 때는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렇게 할 때가 있고요. 아주 강조를 하실 때는 일부러 진실로 진실로를 두 번 붙일 때도 있거든요. 자, 그런 부분들도 그렇고 여기에 있는 부분도 그렇고 예수님께서 일부러 지옥이 어떤 곳인지를 강조해서 세 번 얘기하셨는데 그 중에 두 번이 통째로 사라져 있습니다. 우리 성경의 원칙을 보면 두세 증인의 입으로 확립된다. 모든 것들이 두세 증인의 입으로 확립된다라고 했는데요. 세 번이나 하나님께서 강조하신 부분을 두 번을 이렇게 삭제한 구절이고요. 자, 그 다음에 용서의 중요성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11장 26절에서 말씀하셨죠. 그러나 만일 너희가 용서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의 범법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라고 하신 부분을 통째로 삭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보면 이 12구절 통째로 삭제된 부분들 중에 상당 부분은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이 통째로 사라져 있는 부분들입니다. 또 마가복음 15장 28절에 보면 성경 예언의 성취에 대한 부분인데요. 그리하여 성경 기록이 성취되었으니 그 성경 기록이 말씀하시기를 그런즉 그가 불법자들과 함께 계수되었다 도다 하시니라. 자, 예수님께서 강도들, 십자가에 이제 도둑들과 함께 같이 매달리신 것은 성경에서 미리 말씀하신 것의 성취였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장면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미리 메시아께서 불법자들과 함께 계수가 되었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실 때 그 강도들과 함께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이 부분 역시 개역성경에서는 통째로 삭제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누가복음 17장 36절에 보면 이제 휴거에 대한 묘사죠. 자, 혹자가 두 남자가 들판에 있으리니 한 명은 붙들려 가고 다른 한 명은 남겨지리라. 자, 혹자는 이것을 가지고 아, 이거는 휴거가 아니라 그냥 군대로 끌려가는 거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런 부분은 전혀 아니고요. 성경을 이제 잘못 보는 것이고 이것은 이제 휴거에 대한 특히 대환란 때의 환란 후 휴거에 대한 부분들인데 이 부분들에 대한 묘사가 또 통째로 삭제가 되어 있습니다. 또 누가복음 23장 17절에 보면요.
이는 그가 그 명절에 그들에게 부득불 한 명을 석방시켜야만 하였기 때문이라 라는 이 말씀이 통째로 삭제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성령님께서 일부러 중간에 이야기를 딱 진행하다가 이런 괄호로 추가 설명하는 거거든요. 괄호로 되어 있는 것은 원래 없는데 첨가했다 이런 의미가 전혀 아니에요. 설명을 하다가 쭉 기본 설명을 하다가 따로 설명을 할 때 이제 괄호를 쓰는데요. 이때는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전에 재판을 빌라도에게 받는데 빌라도가 풀어주려고 여러 번 노력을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원래 명절이면 한 명을 놓아주는, 부득불 한 명을 놓아줘야 되는 그런 관례가 있었는데 그때 놓아주려고 하자 유대인들이 아니다, 차라리 바라바를 놓아줘라 이렇게 요구를 해서 예수님보다는 그 살인자를 놓아주기를 이렇게 구했던 그런 장면입니다. 이 또한 이제 개역성경에는 통째로 삭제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삭제라고 하는 이유는요, 있는 것을 알면서도 뺐다라는 거예요. 선택적으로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제가 이제 다음 영상들에서 좀 하나씩 하나씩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있는 걸 분명히 알았어요. 왜냐하면 개역성경 번역자들은 킹제임스 성경도 저본 중에 하나로 두었기 때문이에요. 분명히 킹제임스 성경이 있는 것을 알면서도 의도적으로 킹제임스 성경에 있는 구절을 넣지 않고 넣지 않는 쪽을 선택을 한 겁니다. 자, 사도행전 8장 37절에 보면 아주 중요한 구절인데요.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자세히 설명하면 아주 길게 설명해야 할 만큼 중요한 구절인데 여기서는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문맥은 에티오피아 내시가 빌립을 통해서 복음을 전해 듣는 장면이에요. 자, 복음을 전해 들었어요. 이사야서를 통해서 복음을 알아들었어요. 그런데 에티오피아 내시가 중간에 가다가 보니까 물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침례를 받고 싶다라고 하니까 빌립이 말하기를 만일 당신이 당신의 마음을 다하여 믿는다면 당신은 침례를 받을 수 있느니라 라고 했어요. 조건이죠. 침례를 받는 조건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을 다하여 믿어야 되는 거죠. 그랬더니 그가 대답하여 말하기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나는 믿노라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것을 확인하고 침례를 주죠. 자, 침례보다 먼저가 뭐예요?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는 게 먼저고 그 다음에 그 고백을 통해서 침례를 받는 거예요. 그러나 이 구절이 통째로 삭제가 된 이유 중에 하나는 가톨릭은 세례를 통해 죄를 용서받는다라는 그런 끔찍한 구절이 있기 때문에 세례를 받기 전에 이미 예수님 믿고 신앙을 고백을 하고 받는 것 자체가 성립이 되면 안 되는 거죠.
침례를 받고 싶다 그러면 세례를 받고 그냥 자동적으로 가톨릭의 회원이 되듯이 그런 식의 구절에 가장 거슬리는 구절 중에 하나가 사도행전 8장 37절이거든요. 반드시 예수님 먼저 믿어야 되고 구원이 먼저고 그 다음에 침례다. 이것이 이제 성경에 나오는 교리인데 이 부분이 이제 통째로 삭제됩니다. 그러면 38절에 보면 바로 강으로 내려가서 침례를 받거든요. 그러니까 침례를 받고 싶다 하니까 이런 거 없이 바로 받아버리는 거죠. 자, 이런 부분들 문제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유아세례. 지금 카톨릭을 존속시켰던 거의 천 몇백 년 동안 존속시켰던 가장 악랄한 교리 중에 하나가 유아세례예요. 이 유아세례 때문에 도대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었는지 몰라요. 근데 지금도 굳게 붙잡고 있는 게 유아세례고, 개신교는 이 가톨릭에서 나왔기 때문에 아직도 유아세례를 해요. 이 유아세례를 비성경적이라고 말했다가 얼마나 많이 화형을 당했고 죽임을 당했는지 모릅니다. 이것이 이제 카톨릭을 존속하는 이 체계예요. 여러분, 지금 카톨릭이 거의 10억 명 정도 되거든요. 그 중에 대다수가 어디 있는지 아십니까? 예전에 카톨릭 군대가 식민지를 삼았던 남미와 필리핀 등지에 있습니다. 자, 거기는 왜 그렇게 되는가? 아예 군대로 점령해서 다 물을 뿌려가지고 강제 개종을 시켰죠. 그리고 자식들도 태어나자마자 바로 물을 뿌려서 태어날 때부터 카톨릭 교도를 만들어요. 그래서 가족이, 그리고 가족 중 누군가 죽으면 다른 가족이 열심히 미사를 드려서 또 돈을 줘서 이 사람이 연옥에서 빨리 나올 수 있게 해야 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자기가 죽으면 다른 사람들이 자기를 위해서 계속 돈을 내주고 가톨릭에 기도를 해줘야, 그래야 자기가 연옥에 있는 시간이 줄기 때문에 가족 중 한 명이 가톨릭에서 다른 종교로 바뀌면 배신자예요. 그리고 태어나자마자 아무것도 모르는데 이미 가톨릭이 됐어요. 자기가 무슨 신앙 고백을 한 것도 아니에요. 그냥 물을 뿌려서 가톨릭 교도가 됐고, 나는 태어났을 때부터 우리 가족 대대로 믿어온 가톨릭을 의리로 지켜야 됩니다. 안 그러면 배신자 취급을 당해요. 지금도 남미와 필리핀 같은 경우는 압도적으로 8, 90% 이상이 로마 가톨릭인 거죠. 이 부분을 크게 이제 삭제를 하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사역자가 사역지에 남는 동기에 대해서 있습니다. 사도행전 15장 34절, 그래도 거기에 계속 거하는 것이 실라를 기쁘게 하였더라. 그래서 실라가 여기에 계속 머물게 되는 그런 동기에 대해서도 적었고요. 그런데 그 부분이 이제 개역성경에 삭제가 돼 있었고, 바울의 유대인 사역의 결말에 대한 부분이 사도행전 28장 29절에 있습니다. 그리하여 그가 이러한 말들을 한 후에 유대인들이 떠났으며 자기들끼리 엄청난 논의가 있었더라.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해요? 유대인들은 거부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사도행전의 결론은 뭐냐?
원래는 하나님의 말씀이 너에게 먼저 전해져야 되는데 너희가 스스로 자꾸 거부하니까 나는 이제 이방인에게로 간다. 여러 번 있었어요. 이스라엘에 있을 때도 그랬고 아시아에 있을 때도 그렇고 유럽에 있을 때도 그렇고 최종적으로 그 당시 세계의 중심지인 로마에서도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사도행전은 결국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다루시는 것에서 이방인을 다루시는 것으로 넘어가는 역사서예요. 자, 교리서가 아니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부분들 역시 삭제가 되었고요. 그다음에 로마서 16장 24절, 바울 서신의 가장 확실한 시그니처 중에 하나예요. 항상 끝날 때 어떻게 해요? 시작할 때도 그렇고 끝날 때 하나님의 은혜를 언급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원하면서 끝냅니다. 자, 그런데 로마서 16장 24절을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모두와 함께 있기를 기원하노라. 아멘 한 부분을 통째로 없앴죠. 자, 이게 로마서가 바울이 썼다라는 증거 중에 하나예요. 자, 그런데 이런 부분을 없앴죠. 로마 가톨릭은 베드로가 로마에 있었다라고 자꾸 주장하고 싶어합니다. 왜냐하면 자기들의 뿌리를 베드로라고 생각하거든요. 자, 여러 가지 이유로 이제 손을 대는 겁니다, 성경에. 자, 제가 말하는 건요, 이 가톨릭 영향을 받아서 개역 성경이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예레미야서. 그래서 이런 12구절들을 우리가 1차적으로 봤고요. 그런데 성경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 한번 봅시다. 성경은 예레미야서 26장 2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주의 집의 뜰 안에 서라. 그리고 주의 집안에 경배하러 오는 유다의 모든 도시들에게 전하되, 내가, 지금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하시는 말씀이십니다. 내가 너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전하라고 하는 모든 말들을 전하라. 한 단어도 빼지 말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가볍게 절대 여겨서는 안 돼요. 단 한 단어도, 한 절이 아니라 한 단어도 빼지 말라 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소홀히 여기는 거죠. 아, 이거는 없어도 돼. 저거는 없어도 돼. 이거는 없어도 돼. 자, 그러다가 이렇게 통째로 구절이 없어진 것이 12구절이고요. 그 외에도 단어들이 없어진 것들을 보면 한 3만 군데 이상이 단어들이 없어져 있습니다. 자, 시편 12편 6, 7절을 보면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주의 말씀들은 순수한 말씀들이라. 흙 도가니 안에서 정련되어 7번 정화된 은 같도다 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들이 이런 특징이 있는데, 오 주여 당신께서 그것들을 말씀드리죠. 자, 개역성경에 보면 이게 그것들이 아니라 그들이라고 돼 있어요. 잘못된 겁니다. 여기서 이제 영어로 봐서도 히브리어 봐서도 they라는 대명사인데요. 대명사는 바로 앞에 있는 것들을 가르쳐요. 지금 6절에는 어떤 사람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바로 이 대명사가 가리키는 것들은 말씀들이죠. 나머지는 또 다 단수예요. 은도 단수, 흑동아니도 단수예요. 복수는 말씀들밖에 없어요. 자, 오 주여, 아주 간단한 겁니다. 너무나 당연한 건데 자꾸 뭐 히브리어 운운하고 뭐 5절 운운하고 해서 그들로 만들어 버려서 이스라엘인 것처럼 사람인 것처럼 만드는 것이 이제 속임수예요. 자, 주여 당신께서 그것들을 지키시리니 당신께서 그것들을 이 세대로부터 영원토록 보존하시리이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말씀을 보존하시겠다, 영원히 지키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신 거예요. 자, 그렇게 하셨는데 성경 구절에 보니까 없어요. 그럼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겁니다. 분명히 다 지키신다. 하나님의 말씀들을, 말씀 단수도 아니죠. 말씀들 모두를 다 지키시고 보존하겠다라고 약속했는데 없애버렸어요. 그것도 원래 처음부터 없었으면 26절 없음 이렇게 할 필요도 없잖아요. 그냥 27절이 26절이 되면 되잖아요. 근데 왜 없음이 있어야 되는가? 이미 그 전부터 킹제임스 성경을 통해서 너무 많이 알려졌거든요. 그리고 절 체계가 이미 잡혀 있어요. 그런 상태에서 이것만 뺐을 때는 나머지를 당겼을 때 다 같이 이 구절을 봅시다 했을 때 구절 체계가 망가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없음으로 비워둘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없앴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자, 마태복음 24장 35절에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이에요. 하늘과 땅은 없어질 것이나 나의 말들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네, 맞습니다. 성경에 따르면 하늘과 땅은 없어질 거예요. 그 성경에 예언돼 있어요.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은, 심지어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은 없어지지 않는다 라고 얘기했는데, 우리 아까 12구절 봤더니 대부분 누구의 말씀이에요? 예수님의 말씀들이 그냥 계속 사라져 있는 겁니다. 자, 어떤 영일까요? 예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들려는 영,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영. 그건 하나님의 영은 아니에요. 거룩한 영은 아니에요. 자, 그 다음 요한계시록 22장 19절을 보면 또한 누구든지 이 예언의 책의 말씀들에서 삭제한다면 하나님께서 생명책과 거룩한 도성과 이 책 안에 기록된 것들에서 그의 부분을 삭제하시리라 라고 하셨어요. 구절만 사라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구절이 사라진과 동시에 이것을 삭제한 사람은요, 하나님께서 생명책과 거룩한 도성과 이 책 안에 기록된 것에 대해서 그의 부분을 삭제한다 그랬어요. 일단 생명책에 있는 몫이 삭제가 되고요. 새 예루살렘에 있는 거룩한 도성, 여기 있는 몫도 삭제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디모데전서 1장 5절은요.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의 목적이 나와요. 이제 명령의 목적은 뭐예요? 순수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꾸밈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성도의 사랑이라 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성도끼리 사랑할 수 있는데 거기서 성도의 사랑이 나오는 출처가 뭐냐면 순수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꾸밈 없는 믿음이에요. 이것도 말씀이 있어야 가능한 거죠. 자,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제거하면 이런 부분도 영향을 받게 됩니다. 자, 그래서 말씀에 대한 순수한 마음. 자, 보세요. 어린아이에게 물어도 대답할 수 있어요. 저희 딸의 6살밖에 안 되는 딸아이한테도 물어도 체리야, 이 책은 누구의 말씀이지? 하나님 말씀이에요. 이렇게 고백을 한단 말이에요. 잭 하야스라는 참 훌륭한 유명한 설교자가 있었는데 그 설교자의 어머니가 아이를 그렇게 길렀다고 합니다. 잭, 이 책은 누구의 말씀이지? 하나님의 말씀이요. 자, 따라해봐. 이 책은 하나님의 책이다. 이 책은 하나님의 책이다. 하루에 3번씩 그렇게 꼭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너무나 당연한 거거든요. 근데 그 하나님의 말씀을 삭제하고 없애버리고 이렇게 했을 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수한 마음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없음이 왜 있을 수가 없죠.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그 다음에 선한 양심. 자, 하나님의 책은 하나님은 완벽하십니다. 다들 인정할 거예요. 하나님 전지전능해요. 그럼 하나님의 책도 완벽합니까? 당연히 그렇다라고 해야 되는데 그렇게 대답할 수 없어요. 심지어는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는 분은 본인의 목사님께 물어보셔도 돼요. 성경은 완전합니까? 개역성경 완전합니까? 내가 들고 있는 성경 완전합니까? 아, 완전하지는 않습니다. 아, 여기에 왜 없음이 있습니까? 아, 소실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완전한 성경 어디 있습니까? 아, 지금은 아직 없습니다. 지금은 현존한 성경 중에 완전한 성경은 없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했다면 자유주의 신학에 영향을 받은 겁니다. 제가 다녔던 신학교, 감리교 신학대학교도 그렇고 장로교 신학교도 그렇고 총신도 그렇고 성결교도 그렇고 영향을 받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한다면 결국 이 선한 양심의 영향을 받는 거예요. 분명히 상식적으로 양심적으로 하나님 책은 완전해야 되는데 그것을 그렇다라고 말할 수 없게 돼버립니다. 자, 꾸밈 없는 믿음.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었습니까? 네. 하나님이 자신의 말씀을 지키실 수 있습니까? 네 해야 되는데 약속도 하셨고 그렇게 하실 수 있는데 그런 꾸밈 없는 믿음에도 영향을 받게 되는 거죠. 자, 말씀에 대한 사랑에도 영향을 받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1절에 보면 나의 명령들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이에요. 그것들을 지키는 자는 나를 사랑하는 자니라.
어떤 사람이 진짜 사랑하는 자인가? 저는 이제 예전에, 저는 이제 소위 모태신앙이었기 때문에 교회에서 계속 자라왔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뭐 중고등학생일 때는 찬양할 때 눈물을 흘리는 사람이 하나님 진짜 사랑하는 사람인 줄 알았어요. 찬양 인도자가 막 찬양을 하면서 뜨겁게 눈물을 흘리면 아, 저 사람 정말 하나님 사랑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명령들을 지키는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 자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실행할 뿐만 아니라 지킨다라는 의미는 수호해야 된다는 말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수호해야 하나님을 사랑하는 건데 그렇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지금 영향을 받았습니다. 분명히 킹제임스 성경에 있는 말씀이고 다른 성경들에도 있는 말씀인데 종교개혁 성경들을 보면 다 있는 말씀이다. 레이나 발레라 성경, 올리베탄 성경, 루터 성경 다 있는 말씀인데 왜 현대 성경들에 이렇게 다 사라졌습니까? 라고 이렇게 물었을 때, 라고 했을 때 이 말씀을 지키지 못하고 거기에 이제 영향을 받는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수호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 원래 있는 것들을 수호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말씀에 대한 사랑뿐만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도 영향을 받죠. 왜냐하면 그리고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나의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자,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고 명령을 지키면 예수님의 사랑을 받죠. 근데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그럼 아버지의 사랑을 받을 건데 그 사랑을 못 받는 거죠. 말씀을 지키지 못하면. 제가 하나님 말씀이 이렇게 문제가 생겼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줬더니 그 찬양을 부르면서 눈물을 뜨겁게 흘렸던 분이 그래요? 그래서요? <laughs> 아무 별 문제 없다는 듯 자기 그냥 교회 열심히 다니면 되지 않느냐. 그건 종교죠. 종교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 중요한 거죠. 자, 그런데 그런 사람을 보고 아, 이 사람이 하나님 사랑했던 게 아니구나. 그냥 그 노래에 심취해서 눈물이 났던 거구나. 마치 트로트 <laughs> 노래를 부르면서도 눈물을 흘리는 사람이 있듯이 음악이 사람을 이렇게 감정적으로 만드니까 영향을 받은 거구나. 하나님 말씀에 의하면 정말 예수님 사랑하는 자는 아니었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 자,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에도 영향이 있습니다. 내가 그를 사랑할 것이며, 우리가 예수님 사랑하면, 말씀을 지켜서 예수님 사랑하면 예수님도 우리를 사랑한다는데 거기에도 영향을 받는 거예요. 그리고 그에게 나 자신을 명백하게 나타내리라. 예수님께서 선명하게 계시해 주시고 나타내 주시고 알려주시는 그런 부분들의 제한을 받게 되겠죠. 자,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에게 더 많이 알려주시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들에게 더 많은 것들을 알려주십니다.
자, 또한 복도 사라지겠죠. 복은 좋은 거예요. 그리고 복을 싫어하는 사람은 없겠죠. 자, 시편 119편 1절 보면 주의 법 가운데 살아가고 그 길에서 더럽혀지지 않는 자들은 복되도다 라고 했어요. 자, 그런데 주의 법 가운데 살아가야 되는데 거기서 더럽혀지지 않아야 되는데 그게 그 부분 일부분이 사라졌다면 그 복도 영향을 당연히 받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비도 영향을 받는 거죠. 시편 119편 41절 오 주여 당신의 말씀에 따라 당신의 자비들 곧 당신의 구원이 저에게도 임하게 하여 주소서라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제가 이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것은요, 자, 앞으로 왜 이렇게 많은 부분들이 삭제되었고 왜 이렇게 많은 부분들이 영향을 받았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 영상을 보고도 이 내용을 알고도 이 사실을 알고도 시큰둥하고 별로 반응이 없고 중요하지 않게 여긴다면 그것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왜 이렇게 됐는지는 알아보셔야 됩니다. 그것은 이제 여러분의 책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